자, 반갑습니다. 비제이 동동입니다. 오늘은 팔 단 실전 강의입니다. 사실 팔 단에서는요, 제가 뭐 <laughs> 알려드릴 게 없어요. 저도 팔 단에서 지고, 많이 지고 이기기도 하고 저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팔, 제 실력이 어쩌면 팔 단이에요. <laughs> 팔 단에서 제가 승률이 조금 더 좋긴 하지만 제가 보통 팔 단, 구 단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항상 제가 이 실전 강의 시리즈를 찍으면은 그 구 단까지 올리고 끝을 냅니다. 그래서 이제 열다섯 판만 제가 더 이기면 십팔 급부터 구 단까지 올리기가 완성이 됩니다. 열심히 한번 더 볼게요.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진짜 팔 단이랑 구 단의 차이는 크게 안 나요. 뭐 구 단에서 정말 잘 두는 사람 말고 그냥 저처럼 구 단을 올라가기도 하고 뭐 구 단에서 못 버티고 떨어기, 떨어지기도 하는 딱 이 기력대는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응? 약간 이거 한 칸 뛰는 거는 이걸 붙이, 이걸 붙이고 연결하고 연결할 때잖아. 이걸 지금 이, 여기 붙이지 않고 호, 이제 하나만 밀고 마늘모 뒀잖아요. 이거는 원래 옛날엔 이걸 붙였거든요. 요즘도 붙이려나? 저번에 이렇게 두는 거 한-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붙이는 거 말고 날일자로 두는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날일자 한번 더 볼게요. 붙이면은 아래로 젖히는 게 있어서 한번 날일자 한번 더 봤습니다. 이걸 젖히면 또 젖히겠죠? 어차피 연결해야 되면은 굳이 젖힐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젖히고 젖힐 때 또 젖혀? 그러면은 근데 이것도 뻗으면 또 연결해야 되는데 그냥 번, 그냥 뻗거나 뭐 한 칸 뛰거나 이렇게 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고민 중인 건 이걸 뻗었을 때, 한 칸 뛰거나 뻗었을 때 흑이 쭉 밀어가면은 좀 흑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뭐 젖히는 것보다 한 칸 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좀 특이하게 모양이 됐네요. 정리가요. 약간 근데 마늘머루도 쓰면은 밀었을 때 젖혀서 싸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이미 지나간 거니까 그냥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과거에 연연, 연연해 하지 않고 이미 잘못된 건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어차피 흑도 여기를 하나 지켰잖아요. 저도 이쪽 하나 더 주면 됩니다. 하변이 흑이 하나 붙임이 들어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막 크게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이런 거 지켜지는 게 선수라 지키면 저도 뭐 손 뺄 수도 있지만 또 지켜야 되거든요. 굳이 이도를 공격한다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견제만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요런 거 쉽게 쉽게 두겠습니다. 약간 일감은 이런 거죠. 이걸 붙이고 이쪽으로 오고 한 칸 띄고 씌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더 볼게요. 그걸 저걸 그냥 받아줘. 그냥 삼삼을 한번 파볼까요?
약간 평소 제 스타일이랑은 좀 많이 다르게 판이 짜여졌죠. 평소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바둑은 좀 흑 입장으로 더 좋아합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실리를 파는 것보다는 좀 더 두텁고 안전하게 두는 걸 선호를 하는데, 근데 저도 이젠 좀 뭐 칠 단, 육 단, 오 단 제가 좀 확실히 상대방보다 세다고 느끼는 기럭대는 좀 두텁게 두는 편인데요. 네, 약간 팔 단, 구 단 이런 쪽이랑 두면은 실리를 무시할 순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터운 걸 더 좋아하는 건 맞아요. 제가 약간 컨셉은 아니고 바둑 스타일상 두터운 걸 더 좋아하는 건 맞지만 아무래도 이제 더 저도 잘 두려고 욕심을 내다 보면은 실리를 무시할 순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솔직히 칠 단까지, 뭐 칠 단은 좀 잘 둔다 해도 뭐 한 적어도 최소 오 단까지는 좀 두텁게만 두셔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은 합니다. 물론 수읽기가 받쳐준다는 조건으로요. 제 수읽기 능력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거의 팔 단 수준. 구 단에선 수읽기가 안 돼요. <laughs> 밀립니다. 칠 단보단 그래도 좀 잘하는 것 같고요. 팔 단이랑은 반반 가는 것 같아요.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저보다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랑 비슷한 사람들도 있고요. 일단 이 돌을 좀 공격을 해주고 싶은데 그냥 이거를 두면은 한 칸 뛰면서, 그러니까 이걸 해놓고 도망칠 때 저도 같이 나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쪽을 먼저 견제를 하나 해놓고 두는 게 좋을지 좀 고민이 돼요. 견제를 잘못하면 그냥 무시하거든요. 그렇다고 이런 걸 하나 잘못 해놓으면은 갑자기 제가 공격당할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고민이 됩니다. 일단 이거 둘게요. 그래도 이 자리에 뭔가 두고 싶네요. 뭐 한 칸 뛰면 그냥 밀고 이렇게 둬야 되겠다. 정 여기 끊어지는 거 신경 쓰이면은 이거 끊어놓는 거 응수타진하면 돼요. 그러니까 흑이 자신 있으면 이 자리 무조건 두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제 막혔을 때 자신 없다. 그러면은 이제 실전처럼 되는 거고요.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공격도 들어갔고 제돌도 나오면서 이쪽 견제가 됐고요. 물론 흑도 집을 다 지었지만 이 정도는 쿨하게 줍니다. 저는 또 상대방 집 지어주는 걸 좋아해요.
음, 고민이 되네요. 이거를 쭉 밀어줄까? 아니면 날일자 한 칸? 한 칸은 찌르고 끊어달라는 건데 이런데 돌이 오면 좀 더 공격적으로 두겠다는 뜻이고요. 그냥 두는 거는, 그냥 두는 것도 지금 생각 중인데 이런 걸 이제 밀었을 때 호구 치면 오히려 이상해져서 일로 둬야 되거든요. 이게 좀 고민이네요. 이게 맞는지. 이거 두자. 근데 이 자리는 너무 두고 싶다. 그러니까 흑도 하변을 키워가니까 저도 뭔가 이쪽을 모양을 키워가야 돼요. 집이 안 나더라도 같이 키워가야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이거 둔 다음 젖히면 끊어버릴까? 근데 얘도 똑같이 여기 둘 거 아니야. 그러면은 끼우는 거는 안 되고 뻗어서 공격이 이득이 있나? 뭐 이런, 요즘은 인공지능 이런 수도 생각하나? 그냥 밀어서 둘게요. 원래 생각대로 두겠습니다. 어차피 안 젖히네요. 젖혀도 좀 젖혀서 어차피 끊어지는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두려고 했는데 이러면은 그냥 뭐 한 칸 띄어도 되고 뻗어도 됩니다. 저는 이제 초읽기 들어가네요. 근데 초읽기 들어가는 거 오히려 좋습니다. 초읽기 들어가면은 이게 시간이 없어서 더 집중이 잘 돼요. 어차피 초읽기 들어가는 거 초읽기 몰리고 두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약간 팁이에요. 약간 저는 뭐 사 초, 오 초, 이십 초보다 아래 남았을 때 어차피 뭐 여기 두 개 다 정했어도 그냥 초읽기 몰리고 둬요.
하나, 둘,
그냥 뻗겠습니다. 아마 젖히면은 거의 끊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뻗어줄게요. 젖히고 끊고 단수 치고 호구도 괜찮은데 그냥 뻗고 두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어줘도 어차피 흑집이었잖아요. 그쵸? 제가 아까 이거 다 집 지어준다 했죠? 흑은 집이 늘어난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막 집이 커진다고 느끼시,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집이 커진 게 아니라 흑이 그냥 원래 집이 날 자리가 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거를 안 받으면은 손해를 보는 거고 다 받으면은 그냥 흑은 원래 집 난 겁니다. 손해를 봤다고 안 느끼셔도 돼요. 이거를 뭔가 해놨으면 좋아서 이제는 이제 아래로 지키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연장책으로 한번 써놓을게요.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좀 타이밍 놓쳤습니다. 근데 아마 이거를 제가 미리 이렇게 해놨으면 여기를 안 받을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칸. 일단 일감, 일감대로 둘게요. 지금 제가 초읽기라서 형태 판단까지 할 여유는 없지만 만약 시간이 좀 여유가 있다 해주시면은 하변에 있는 흑집 한번 형세 판단 해주시면 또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도 여기 하나 지키면 꽤 집은 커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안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여기 끊어졌을 때를 하나 대비해야 돼서 일단은 그냥 여기 지키면 심심하니까 일로 뻗어서 최대한 버틴 겁니다. 손을 빼네요.
하나, 둘, 넷.
이런 것도 붙이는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는 제가 당해줘야 됩니다. 끊는 게 너무 무섭다. 이게 연결만 좀 제가 되어 있었으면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아쉽네요. 이제 와서? 이제 와서 거길 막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랑 여기 중에 고민했는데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길 안 당하는데, 음, 할 거면은 이것까지 다 해놓지. 이것까지 찌르고 두는 게 더 좋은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똑같아요. 원래 흑이 이걸 찌르고 뒀어야지 집으로 이득인데 이렇게 되면 똑같습니다. 오히려 흑이 손해라고 해야죠. 어떻게 보면. 뭐 이쪽으로 안 지켜져서 좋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지만 그렇게 크게 이득 본 것도 없어요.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보통 뻗어서도 많이 두는데 지금 한번 젖혀봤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뭐 호구침에 뻗을 거라 하변집 한번 세볼까요? 이거 아홉 집에, 음? 저거는 안 받으면 되죠, 그냥.
하나,
지금은 이런 짜잘한 귀보다는 빨리 이쪽 중앙이랑 변 쪽을 돌이 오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여기 오고 하나 지키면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그러니까 흑이 먼저 들어오죠. 근데 지금 젖히고 연결하는 건 흑이 벌리는 모양이 너무 좋아서 그냥 귀를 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귀를 주고 저렇게 보통 일로 뻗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이쪽 상변을 의식을 한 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꽉 있는 게 나았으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원래 일로 뻗으려다가 지금 좀 작전을 변경했습니다.
원래는 뻗고 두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좀 제가 틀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밀어, 살려줄 거면 밀어놓는 게 맞고요. 근데 흑이 만약 밀어서 제가 잡으러 간다고 했으면 좀 무섭기도 합니다. 서로. 서로 무서워요, 그거는. 근데 다 잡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느 정도 살려주고 둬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는 별로 좋은 수가 아닐 수도 있어요. 어차피 보니까 뭐 여기 쌍립 쓰거나 어차피 제가 후수거든요. 반격을 당할 수도 있고 후수인데 그냥